안녕하십니까. 이 세상에는 참 이렇게 요지경 생이, 아이고 <laughs> 발음이 안 되네. 다시 새출하겠습니다. 이 세상에는 참 요지경 세상인 것 같습니다. 서로 웃고 울고 좀 이렇게 따뜻하게 보듬어 주고 안아주고 좀 그러려니 하고 긍겹도 하고 그러는데 왜 이렇게 상처가 많고 울고 불고 그러는지 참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. 오늘 한국에는 자살한 사람이 거의 13,000명 넘게, 또 혼자 사는 어르신도 이렇게 많다고 합니다. 참 직장을 가도 즐거움이 없고 어, 또 가족, 상사, 또 형과 동생, 어, 집안 구석구석을 보면 참 문제없는 참 문제아도 있고 다 저마다 문제가 있고 사연이 있고 그렇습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참 이렇게 웃어도 한평생 살아갈 날도 이렇게 얼마 안 지냈는데 왜 이렇게 싸우고 예, 예, 울고 불고 아이고 참말로 어, 그렇습니다. 아이고 시어머니는 시어머니대로 며느리는 며느리대로. 예, 예. 얘는 시자가 아니라 시어머니라고. 우리 어머니는 어머니도 시어머니요? <laughs> 그랬더니 씨암탕도 있는데 왜 시어머니. 아이고 시자가 A, B, C가 있는데 우리 어머니는 며느리를 어떻게 자랑하는가. 말없는 그 사람. <laughs> 말없는 그 사람 늘 자랑을 많이 하는 거 보면 용돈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나 몰래. <laughs> 그렇습니다. 아이고. <laughs> 그래서 참 이렇게 사람이 별로 웃지를 않아요. 이렇게 웃으면 또 병신같이 너 이렇게 푼수떼기 같이 나보고 웃는데 어머니도 웃어봐봐요 한번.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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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왼수 같은 놈이 나보고 왼수가. 어머니 왜 이렇게 내가 왜 왼수요? 같은 편이지. 어? 어? 남과 북이요? 어? 좀 이렇게 잘 될 놈아, 좀 복 받을 놈아 <laughs> 그러지. 보면 왼수 같은 놈이라고 그래. 아이고 참말로 같이 이렇게 나도 어머니한테 잘하려고 하는데 아이고 나보고 왼수라고 하니 참말로 어, 나도 어, 나도 나도 환장하겠네요. <laughs> 나도 환장해. 그래서 아이고 오늘 자전거 타면서 아이고 무슨 노래를 지어볼까 이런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요. 예, 나도 눈물을 <laughs> 슬퍼도 눈물을 흘리는데, 그래서 한번 이렇게 적어봤습니다. 여러분, 이 가사를 보고 힘내시고 오늘도 이렇게 힘찬 하루 보내시면 즐겁습니다. 응원합니다. 박수칩니다. 찬사를 보냅니다. 아싸, 박수! 나는 웃었네, 나는 웃었네, 저 달을 바라보며 나는 기쁘네, 나는 기쁘네, 저 별을 바라보며 상처난 내 가슴 어루만지며 흐르는 눈물을 쓸어내리는 별빛을 보며 달님을 보며 감사하며 나는 걸었네. 나는 웃었네. <laughs> 나는 웃었네. <laughs> 저 달을 바라보며 나는 기쁘네, 나는 기쁘네, 저 별을 바라보며. 아, 좋다. 아, 상처난 내 가슴 어루만지며 흐르는 눈물을 쓸어내리는 별빛을 보며 달님을 보며 감사하며 나는 걸었네. 아싸, 좋다. <laughs> 아이고, 이거 작사 작곡 누가 했는가 모르겠지만 대박 대박 났는데요. <laughs> 아이고, 나는 나를 칭찬해야지. <laughs> 여러분, 그렇습니다. 오늘도 이 가사를 생각하면서 또 이 가사를 음미해 보면서 오늘도 눈물을 흘릴 때는 흘리지만 눈물을 그치면서 웃을 때는 <laughs> 해밖에 해바라기 같이 웃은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안녕, 안녕, 또다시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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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다시 볼 때까지 안녕. 오늘은 나는 웃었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